우리 실험 빨리 시작하, 시작합시다. 벨라미 so 박사. Today, 나도 박사인데. 네 kind of 시작해요. 시작해. Test, like as as okay? 아 이거 튜토리얼 시작됐네. <laughs> 뭐야 이게? 이 예, 너무 애들 장난 아닙니까 이거. <laughs> 나도 이런 걸로 나 이런 나도 이런 실험 잘할 수 있는데 나도 주인공 말고 나 진짜 나도 <laughs> 저도 저 우주 우주인 시켜주면 안 되나 나도 저기요? 나도 이런 건 잘할 자신 있는데. 어 이것도 무슨 실험이에요 이건? 방 안에서 몸을 숨길 방조를 찾는 거. 무슨 말이에요? 몸을 숨기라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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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잘하고 있죠 헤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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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at all. Right? no. that's fine. sorry. let's keep things moving, Morgan. head into room C. we're doing marvelous. 나 잘하고 있어 지금. 역시. 역시 나 선택받았어. 이건 또 뭐야? 저기 넘어가라는 건가? alright. <laughs> here we go. 이게 뭐야? <laughs> 이 c 키아니고컨트롤로바꿔야되겠다 잠시만. 아 이제 고민 같은 거안 해요 저 이거 단추, 단, 단추 누르는데 고민을 왜 스페이스바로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 제잘하하 <laughs> <저> 있죠. <laughs> 저, 상 주세요. 상. 주세요, 상. 제상 주세요. 저 잘했으니까. 네, 사탕 주세요. 사탕. <laughs> 사탕 사탕 안 주시나? 아, 아자. 나 잘하고 있는 거 같은데 지금. 어, 또 뭔가 또또 또 뭐야, 또. 여기 앉으라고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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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습니다. 자, 말하기도 전에 앉았어요. 저 소통하죠. <laughs> 마음에 와닿는 한목을 고르면 된다고. 몇 가지 질문이 나온다고 하네. 그래 그래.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아, 자, f 키야 이거 씨. 휴가를 떠날 계획입니다. 평소에 즐겨 가던 익숙한 음. 곳으로 가시겠, 가시겠습니까? 생소한 곳으로 가시겠습니까? 야, 그래도 휴가를 떠나는 건데, 좀 뭐랄까? 새로운 곳으로 가봐야지. 어. 그동안 업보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화난다. 이 세상엔 글러먹을 놈 차분하다. 두렵다. 차분하다. 그동안에 업보업보가 쌓였다는 거잖아. 그만한 나쁜 짓을 했다는 거지. 난 차분할 것 같아. 오, that's heavy stuff. 다섯 사람이 묶여 있는 철로 위로 열차가 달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선로 변환기로 진로를 바꿀 수 있지만, 하필 다른 철로에도 한 사람이 묶여, 한 사람이 묶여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거는, 와, 이거는 좀 어려운 질문인데요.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숲적으로 봐서는 한 사람 살리는 것보다 이제 다섯 사람 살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인데, 이게 솔로를 바꾼다는 자체가 이제 내가 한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 근데 바꾸지 않으면은 그냥 가는 거잖아. 어. 그리고 괜히 내 책임이 또될 수가 있어. 괜히 솔로 바꿨다가 한 사람 죽어버려서, 그 다섯사람이 <laughs> 나비의 내네 편을 들어주지 않을수도 있다고 어, 아무것도 하지 않아 열차가 다섯사람을 치워버릴 기세로 달려오는 중입니다 승강장에 위치한 당신은 옆에 있던 뚱뚱한 사내를 발견했습니다 그를 선로로 밀어버리면 열차를 멈출 수 있습니다 아니 왜 밀어 왜 밀어 이건 하면 안되지 이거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지. 다섯 사람이 묶여 있는 철로 위로 열차가 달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선로 위로 뛰어든다면 열차를 멈출 수 있습니다. 다만, 당신은 목숨을 잃게 됩니다. 희생. 야, 희생 좋은 정신이죠. 하지만은, 내 목숨을 걸어야 된다고? 뚱뚱한 남자를 믿는다. 아직까지 나왔네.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철로로 뛰어든다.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저, 나를 희생시키는 거. 나를 희생해서 다섯 사람을 구하냐. 아니면 그냥, 어, 다섯 사람이 죽느냐. 그 차이인데. 저는, 만약에 저라면은, 어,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요. 자, 그래도, 어, 철로로 뛰어들어서 사람을 어, 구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 I'm <laughs> impressed. 전 착한, 착한 사람이요 전. 어. 전 착한 사람이니까 이거 끝나고 꼭 사탕 주셔야 됩니다. 사탕. 단게 땡겨요. 뭐야 이거? 방금 뭐지? 여기 뭐가 있었는데? 어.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뭐나 오뭐이얼뭐저 전기를 빨아당겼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저 우주로 가지 못하는 건가요 저저 우주 가고 싶은데요 Alex Simmons, what's going on? We have a problem. What about Morgan? He's alive, sedated. 아니 외계인 나왔는데 왜 나를 나를 진전제 먹이냐? 좀 이상한데. <laughs> 어 외계인 나왔는데 왜 나한테 그러지? 내가 외계인을 불렀는가? 2032년이었구나. 또 집이야. 아나 탈락했나봐. 양접에서 어떡하냐 이거. <laughs> 젠장, 명접에서 탈락했어. 그 외계인 때문에 다된다된 다된 밥에 재를 뿌렸다고 저 외계인 자식이. 이렇게 주인공은 외계인들한테서 증오를 외계인들한테 이제 증오를 품게 되죠. <laughs> 시다된 면접 술이나 마셔야지. 이럴 땐 술을 마셔야 돼. 뭐야? 어, 쪽지가 있다. 잠시만 내가 술 어떻게 했어? 나술 마실 거야 마셔 마셔야지 다된 밥에 외계인 뚝 떨어졌다 이거 참 이거 인생 참 인생 고달프다고 인생 고달파 문 열어 왜 막혔어 <laughs> 내 집에 이제 베란다 문도 제대로 못 열어 나난 이제 난 이것밖에 안 되나 세상에 근데, 왜 내가 다 가져갔던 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다시 오여져 있지? 좀 뭔가 이상한데? 뭔가, 뭔가 이상해. 어. 그 근데, 쪽지가 있네요. 이쪽지 뭐야? 축하해보건, 알렉스. 뭐가, 뭐, 뭐를 축하한다는 거야? 나 면접에 붙었어요, 저? 나 면접에 붙었어? 이상한데? 면접 면접에서 부탁하고 내가 뭐 외계인 자식 때문에 떨어진 거 아니요? <laughs> 그래. 하지만 근데 좀 뭔가 이상합니다. 무언가 잘못된 것 같아요. 맛이 같다고 뭔가가 메일이 6 개나 와 있다고? 위험합니다. 당장 떠나세요. 뭐야 무슨 말이야? 왜왜 왜, 왜? 왜 떠나래? 뭐지? 발신이 제뉴얼이한테돼 있네. 어, 뭔가가 일어난 것 같아요 지금. 확인. 오. 오. 어떻게 된 거야? 얘도 그 박사처럼 해골이 돼 있어. h e Morgan. i January. My code name is January. You're not dreaming. What happened yesterday was real. If you want to know what's going on, first, you need to get out of your apartment building. You're not safe. 탈출하래. 탈출할 거야. 나 막혀 있는데 어디로 탈출하냐 나 근데 물고가 같이 가자 우리 물고가 아유 불쌍한 우리 육발이가 생각나네 어디로 탈출해 어디로 탈출 근데 이분 아직까지 여기 있네 있었네 죽었어 근데 야문 열어 오오 어? 내가 실험 y o 어 어쩐지 너무 대우가 좋더라 l a t i o n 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 내가 실험 t i 다니실험 l k 다니 이럴 수가 있나? 야 기록까지 돼 있어. 이 e p in c o n t a 와, 이렇게 다 보고 있었네, 전부. 얼마나 웃겼을까? 자. 재밌었겠는데, 생각보다 근데. 나 보면서 피자도 시켜 먹었어. 이 망할 자식들이. 어, 뭐야 이거? 어, 이 뭐야, 얘 아, 자. 야, 야, 임마. 와인이 있다. 와인 마셔야지. 아, 그래. 이 느낌이 있... 니냐? 떠냐 어딨냐? 제거 같은데 쟤 이거 없지 않았나 이었지? 야야야야 임마 뭐야 이건 대체? 뭔가 알수 없는 게 있습니다. 미믹 종양 뭐, 뭐야 미미 변신한다 막 물건으로 대박인데? 엄청나다. 엄청나 나가지고 실험하고 있었다니. 역시 이 세상은 가짜였어. 나도 지금 실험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어, 나도 사실은 실험당하고 있는데... 오, <놀라> 오, 그저씨... <오구>, <놀라> 오, 저 근데 미믹 그... 저는 렌치로 때려잡았는데, 이분은 그러지 못하나? 야, 니, 나와 봐. 오, 여, 기 분해했다. 얼굴, 얼굴? 인사까지 해요네3한분 위로 올라가셨는데. 우려도구 있고. 신발 신어야지 아, 안 되네요. 오시고. 여기 어딘가에 미믹이 숨겨져 있을까? 네가 미믹이지뼈가미믹이지 미믹이지. 사라진 실체 앞 길을 개척해라. 보안 카드를 찾는다. 우회로를 찾는다. 아, 어, 좋아. 음. 잘생겼어. 아, 이제 사람같이 생긴 애도 보인다. 음. 뭐 앞, 일단은 오늘은 튜토리얼 까지 해봤구요 자 이렇게 어, 주인공이 과연 어떤 일을 겪고 있었을까요 여기서 대체 왜 갇혀 있었을까 음. 자, 아무튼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건 뭐 이, 다음부터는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하죠